방송인 조세호가 고생 끝에 밥이 온다 촬영 비하인드를 전했다. 팔월 삼십일일 진행된 NQQ 디스커버리 채널 코리아 고생 끝에 밥이 온다 이하 고끝밥 온라인 제작 발표회에 이준석 피디, 문세윤, 조세호, 황제성, 강재준이 참석했다. 이날 조세호는 제작진과 합은 너무 좋은데 좀 힘들었다. 왜 이 프로그램을 선택했을까를 일 회 촬영에서 오 분에 한 번씩 했다. 청바지를 입고 갔다고 전했다. 평소 패션에 관심이 많은 조세호는 한라산 등반을 할 때도 명품 청바지를 입었다고. 황제성은 그 복장으로 등산은 미친 사람이다며 웃었다. 조세호가 바지가 백만 원 정도였다. 열심히 벌어서 샀다고 하자 문세윤은 청바지가 스판이 없었다고 했다. 조세호는 제주도에 촬영하러 오라고 해서 집에서 아끼던 청바지랑 티셔츠를 입고 갔다. 여기까지만 말하겠다. 눈물 날 것 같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황제성은 그때 세호씨가 걸쳤던 옷 가격은 우리나라에서 엄홍길 대장이 다 차고 올라가는 가격 정도 됐다고 덧붙였다. 한편 고끝밥 첫 회에서 조세호는 산에 오르며 청바지를 찢어버리고 싶다는 충격 발언을 내뱉었다. 과연 그가 마지막까지 명품 패션을 지켜냈을지 궁금함을 자아낸다. 신개념 하드코어 고진감래 리얼 버라이어티 고생 끝에 밥이 온다는 이날 화요일 오후 여덟 시 엔큐큐와 디스커버리 채널 코리아에서 첫 방송되며 케이티 시즌의 오티티 서비스 시즌, 시즌을 통해 일주일 전 선공개된다. 이소윤 에디터 콜론 소윤 리의 터프포스트 케이아.